이번에 작지만 여름방학 이벤트 했잖아.
음, 음, 음. 어, 그래도 굉장히 많은 메일이 와서, <laughs> 어, 난 기뻤어.
응. 어? 음, 그래. 그래. 그러면서 또 어떤 구독자 어머님의 에스오에스 사연, 뭐 개인 정보니까 다는 하지 말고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뭐 성격도 좀 급하고 글씨도 좀 잘 못 쓰고 뭐 숫자 단위도 잘 안 쓰고 자꾸 빠뜨린다, 자꾸 실수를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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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그래서 백 점이 없습니다.
음, 음,
자꾸 틀린 것도 금방금방 잘 고치는데 지나면 또 틀리네요.
음, 음, 음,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잘 안 돼요.
음, 음, 음,
어떡할까요?
그, 음,
잠깐 여기서 백 점이 아니잖아.
음, 음.
혹시 구십오 점?
그럴지도 모르지 뭐.
어, 그래. 뭐 엄마의, 엄마의 뭐 욕심은 이, 음,
초등학교 사 학년 아이가 한도 끝도 없지. 백 점 맞으면 맞아서 불안한 게 엄마의 몫, 엄마의 몫이니까.
음. 자, 그래서 이 내용이 왜 오늘 소개를 하냐 하면 특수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모든 집에 모든 엄마들의 고민거리가 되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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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럴 것 같아서.
아, 우리 아이는 자꾸 일 번이 틀려요.
응, 응, 음, 응.
뭐 이런 이야기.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뭐 진짜 이거는 방문 열고 들어가면은 너나 할 거 없이 모든 학년에서 가지고 있는 문제가 맞긴 하거든.
음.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건 요 학년이다.
학년?
어, 아직까지 사 학년.
몇 학년인지 보라고.
음.
어.
왜냐면 이게 만약에 사 학년이잖아.
어.
근데 사 학년이라면 엄마가 계속 봐왔던 거라고. 그러니까 이 아이의 성, 어, 성향이나 글자 같은 경우를 계속 봐왔던 거지 하루아침에 어제가 잘못했다 이게 아닌 거라고.
아이의 실수라는 것들을? 어. 어. 어.
그러니까 누적 범위인 거잖아.
어.
그러니까 누적 범위인데 아, 이래가 되겠나 그냥 기다려주면 되겠나 싶겠지만 일,
하루하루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왔다 갔다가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다림보다는 고쳐나가면서 기다려주는 게 필요한 거다.
어. 어. 어떻게 고치는데?
자, 그러니까 여기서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면 얘가 약간 그 전에 먼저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습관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하니까 기다리면 안 돼.
응.
만약에 엄마가 그게 싫잖아.
아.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한 문제가 지금 생겼단 말이야.
어.
어, 내가 보기엔 야가 이 정도 하면은 백 점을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
이 습관으로 결과라는 점수가 나왔고, 약간은 만족을 못하고 있다.
라는 가는 게 나왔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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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이 습관을 고치면서 고쳐가는 기간에 대한 기다림이 필요하다.
기다려줘야지. 응, 응.
그 말이가?
그렇지. 근데 왜냐면 얘가 중학교로 간다고 해서 이 습관이 고쳐지진 않을 거거든.
어. 글자가 누웠는 게 하루아침에 일어나진 않는다고?
그렇지.
어, 응, 어,
그러니까 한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 수업을 해보면 진짜 이렇게 어떤 애도 봤냐면 글씨를 쓰는데 손으로 안으로 굽더라고.
응,
이 말로 표현을 못 하겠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그냥 안으로 손이 구워.
어, 어.
그 보, 아니 근데 글씨가 못 쓰는 건 아니었거든.
그 상태로 글씨를 쓸 수 있나?
근데 내가 보는 내가 너무 답답한 거야. 답답하면서 이걸 이렇게 쓰게 되면은 얘가 이걸 못 버텨낼 건데 생각이 들었어.
어.
이렇게 장수가 왜냐면 얘가 이제 고등학생을 어 그렇지.
아, 한번 쓰면은 그래 쓰지 마. 응,
그러니까 걔 근데 걔가 하는 말이 뭐냐면 걔 내가 똘똘아 이카면 니 손 안 아프나 이렇게 했거든.
응.
그러니까 걔가 하는 말이 뭐였냐면 유치원 때부터 그랬대. 그래서 자기는 괜찮대. 그러면 된 거라고.
고착화 되어 버렸네.
어, 고착화 돼버렸잖아.
응.
그게 뭐 언어에서도 화석화라고 얘기하거든.
근데 잠깐만, 여기서 문제는 이 어머님의 고민은 자꾸 실수하는 게 점수로 연결돼서 점수를 깎아먹는 게 고민인 거잖아.
응, 응, 응. 아니, 그래, 그러니까 내 말은.
어,
근데 그게 문제, 그러니까 내 말은 글씨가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그게 고착화 되기 전에, 그러니까 한 살이를 어렸을 적에 그냥 기다려주면 나중에 안 나아지겠나 이 생각은 일단 금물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다고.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뭐 안 했는데 어떻게 고쳐져?
그러니까 새싹이 이제 클라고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방향이 잘못되면 뭘 갖다 대갖고 붙여갖고 방향을 틀어주듯이, 어,
이미, 응, 응, 응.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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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필요로 해. 그리고 어리면 어릴수록 좋은 거고. 아직 사 학, 어, 사 학년이면.
빨리빨리, 어, 어,
근데 단위 틀리고 이거는 뭐, 진짜 실수인 거지 실력이라고 보기에는 진짜 힘들거든.
음. 뭐 그렇겠지. 지금은 사 학년이라는 기준으로는,
근데 사 학년도 솔직히 단위를 다 완벽하게 하진 않아. 오 학년을 가야지 단위를 쓸 때 제곱센티미터 또 제곱미터 쓰면서 또 헷갈려 하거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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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일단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솔루션을 제시하자면 성격이 급하다고 했잖아.
어, 어.
그 급하니까 천천히 해. 이게 정답인 것 같지만 그게 되겠나? 안 돼.
본연의 성격은 그렇지, 아무래도.
잘 안 바뀌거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영상에도 한 몇 번 올라갔지 싶은데 본인이 읽어야 돼.
아, 이런 아이 특징은 본인이 안 읽을 수도 있겠다.
어, 어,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리고 읽으라고 해봤을 적에 걔잖아.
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 대로 읽는 경우가 많다고.
아버지가, 어, 음,
또 두 번째 케이스는 앞부분 하나도 안 읽고 끝부분만 읽어.
알맞은 것은.
그래. 근데 그거는 좀, 하, 좀, 우리나라 고유의 빨리빨리 문화.
어, 어, 어. 근데
빨리 풀어, 빨리 해. 빨리 해야지 또 놀고 하니까.
어.
그런 거에서 또 실수가 나오는 게, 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어, 그러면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엄마가 개수를 줄여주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다섯 개 풀 문제를 한 문제로 줄여줘.
아, 음, 그, 음,
그건 절대 하면 안 돼. 여기서 그, 어, 그게 함정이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럼 애들이 그, 그거를,
어, 거기에, 그리고 왜냐면은 얘가 고등학생이면 그렇게 해도 돼. 그러니까 학년마다 솔루션이 다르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을 두고 얘기하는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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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고등학생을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초등학교 사 학년이기 때문에 원래 풀어야 하는 오늘의 몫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타이머 켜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네가 요 시간 안에 이걸 해결하게 되면 티타임에는 달란트를 줘야 된다고.
어,
게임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음, 자유시간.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가 이벤트로 테스트지를 나눠줬듯이 점수화 시켜서 객관화 시키는 걸 얘한테 자꾸 보여주는 게 필요로 해.
음, 아, 그렇겠지?
그러니까 네가 그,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엄마가 채점을 했잖아.
음,
그러면 틀렸어.
음,
그러면 고쳐봐가 아니고 어디가 틀렸는지 네가 찾아봐라고 대답해야 돼.
음.
그러니까 찾는 거를 네가 어디가 틀, 어, 어.
틀린 문제를?
틀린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어,
뭘 놓쳤니라고 엄마가 자꾸 물어봐야 돼. 자, 네가 어느 글자를 놓쳤니? 놓친 글자를 찾아야 돼. 그 연습을 한 살에 어렸을 때 빨리 시켜야 돼.
저번에 했던 말하고 좀 비슷한 거네. 왜 틀렸는지를 네가 봐.
아니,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아. 어, 그런데, 어, 왜냐면 사 학년이기 때문에 엄마가 봐줄 수 있는 학년이잖아, 아직까지. 그러면 엄마 눈에는 뻔히 보이거든.
응, 응.
내 눈에 보이는데 얘 눈에 안 보일 뿐이거든.
그것도 그렇겠지? 아무래도.
그, 왜냐면 엄마 고등학교 문제는 전문가가 아니면 하기 힘들겠지만 초등학교 사 학년이잖아.
어, 응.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이 되니까.
그러니까, 어, 엄마가 대충 보면, 그러니까 뭐, 큰 수 같은 경우는 공 하나 빠져먹고 뭐 이런 거.
응, 응.
그러면은 엄마가 스킬을 알려줄 수 없다고 얘기하면 네가 틀린 데를 찾아봐라고 엄마가 딱 붙어서 앉아 있어야 된다고.
아, 성격이 급하니까 천천히 하라 이런 말보다 왜 틀렸는지 네가 빨리 찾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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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게끔 유도해야 돼.
어. 질문을 유도?
어, 그러니까
내가? 아니면 애가?
애가지. 너, 엄, 어, 어, 어.
엄마 이거 왜 이렇게 해? 이거 왜 이렇게 가야 돼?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엄마 틀린 거 다시 고쳐봐. 이렇게 얘기하잖아, 애한테.
어,
그러면 고쳐. 다 맞네. 이 넘어가는 거.
어, 아, 어.
그게 아니고 얘는 지금 급한 성격이기 때문에 네가 어디를 놓친 것 같아. 이렇게.
그건 엄마가 나한테 질문하는 거잖아.
그 엄마가 애한테 질문을 하면 질문을 하는 게 아니지.
어, 어,
애가 질문을 하면 얘가 읽을 거잖아.
어,
그러면 읽는 걸 잘 보면 야의 습관이 나올 거라고.
어.
끝부분만 딱 읽는다든가.
그다음에 처음에 뭐 걸린다든지, 응.
어, 다음 그림과 같이 뭐 이렇게. 다음 그림과 그럼 엄마 끊어줘야 돼.
아, 영이 나오면 삼 번 찍고 뭐 이러는, 음,
어, 뭐 그런 것처럼. 그리고 보이는 숫자대로 막 애들 조합을 하거든. 아직 그, 아직 그런 걸로 충분한 학년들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습성들을 빨리 고쳐줘야 된다고, 내 말은. 그러니까 막연하게,
아, 그럼 잠깐만. 여기서 엄마의 약간의 그런 그걸 좀 체, 체크가 필요하네, 엄마의.
그렇지. 어머님이 체크하시려고 지금 물어본 거잖아.
음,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잖아.
음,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줘야 돼. 그리고 글씨가 예쁘다, 예쁘지 않다.
음,
내가 누차 얘기했잖아.
음,
공부 잘하는 애들이 글씨가 예쁘면 좋다는 거지, 공부 잘하는 애들이 무조건 글씨가, 글씨가 예쁘다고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라고.
음. 나는 사실 이거보다는 예쁘고 뭐 안 예쁘고 이런 걸 떠나 그거보다는 내 생각은 글자에 힘이 있냐 없냐.
그렇지.
그게 조금 음,
그러면은 보통 아마, 그러니까 내가 아이를 보지는 못해서 모르겠지만, 어렸을 적에 어머님 손에, 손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요.
음, 음,
이게 흘리는 애들이 있거든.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글씨 자체를 좀 흘리는 애들이 있어.
진짜 악필인데 공부 잘하는 애들의 악필을 보면 뭔가 힘이 들어갖고 자기만의 뭔가 이렇게 아 야가 뭐 알고 적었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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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천재가 악필, 천, 악필, 아니 뭐지, 천재도, 천재는 악필이다는 그런 말이 성립하는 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글자는 힘이 들어가면 괜찮아.
음,
또박또박이. 그러니까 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막 이렇게 썼는 거, 이건 막 쓴 거잖아.
음,
그러니까 못 쓴다고 해서 질문이라는 걸 할 때 끝에까지 쓰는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게 글자에 힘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 그 말인 거거든.
음, 음,
그래서 마침표까지. 그 우리나라는 솔직히 문장 부호 같은 거를 그렇게 막 초등학교 받아쓰기 할 때만 강조하지만 영어는 원체 그런 게 없으니까 맨 끝에 exclamation 이거 찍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에세이 같은 거 쓸 때도.
음, 음,
우리나라도 근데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처음과 끝이 동일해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 그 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잡아줘야 돼.
음. 그래, 그런 것 같아. 처음에는 좀, 좀 힘이 좀 들어가면서 이렇게 좀 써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누우면서 어느 순간부터 붙어갖고, 야, 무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글씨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어, 좀 그랬던 것 같아.
그러면서 이렇게 만약에 질문이라는 글자를 적을 때 그냥 질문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근데 요것도 그러니까 요렇게 적는 애들이 있어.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너무 따닥따닥 붙이는 거야.
응.
그러면 엄마가 과감하게 지워.
아, 그만 애 짜증나는데?
어, 그렇지. 그 눈물 쏙 빠지게 그냥 놔둬야 돼. 왜냐면 그리고
왜 지우는데? 숙제 다 했는데.
그렇지. 자, 그러니까 그럴 때 엄마가 굉장히 중요해.
뭐,
그러면 네가 읽어봐. 네 글자 네가 알겠냐고. 앞에 찾아가지고.
가끔씩 지도 못 읽지.
어, 지도 그러니까 봐. 그러면 엄마가 인지를 시켜줘야지. 글씨나 말은 니도 알아듣고 남도 알아볼 수 있는 게 글씨라고.
응, 응,
너도 나도 알아볼 수 있는 게 글씨지 너도 모르는 글씨는 글씨가 아니라고 얘기해야 돼.
응, 응, 응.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그러니까 글씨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또박또박은 자꾸 쓰다 보면은 언젠가는 잘 쓰게 돼 있어.
그래, 뭐, 자기 노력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지금 뭐고 시간을 벌 수 있는 아직 사 학년이잖아.
응, 음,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어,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가 한 불에 처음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노? 처음부터, 아, 야가 보기에는 만약에 타이머를 걸어서 내가 딱 삼십 분만 수학을 시키기로 했어. 근데 야가 그렇게 풀면은 서른 개 문제는 못 풀 것 같아.
음,
그러면 차라리 엄마가 그냥 오늘 다섯 개만 풀자. 이게 낫지. 열 개 풀락 했다가 다섯 개로 줄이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라고.
음.
자, 우리 오늘 목표는 열, 그렇지.
그게 조금 다른 이야기네.
왜냐면 열 개 풀기로 했어.
음.
근데 안 돼. 그러면 줄이잖아. 그러면 야는 계속 줄이는 연습밖에 안 한다고.
아,
그냥 엄마가 처음에, 왜냐면 얘들이 처음부터 막, 어머님, 저 오늘 서른 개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건 아닐 거잖아.
아유, 그럴 거면 뭐야.
그렇지. 그럴 거면 사연을 보내지도 않으셨겠지.
병원 가야지, 이상하게.
어, <laughs> 아니, 그래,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엄마가 봤을 적에 적당, 이게 엄마가 지금 핸들링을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 이 정도 되면은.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나름의 노력과 시도를 했는데, 뭐, 애가 잘 못 따라왔거나, 뭐, 극단적이지만 엄마의 기대치가 너무 높았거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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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럴 수도 있고. 아니, 근데 뭐, 기대치 높은 건 괜찮아. 아직 어린데 기대치가 당연히 높아야지.
음, 그래, 그래, 어,
그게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욕심을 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위 같은 데도 틀린다고 얘기하지만 그 단위도 자기가 틀린 거를 찾아내는 게 필요로 해.
음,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는 뭐냐면, 나만 하면, 엄마가 하면 안 돼.
음,
엄마만 하면 안 돼.
뭐든지, 뭐, 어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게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엄마가 자꾸 얘기를 하잖아.
어,
엄마가 니 봐 글씨 똑바로 적으라 그랬지.
아,
글씨 그렇게 하면 얘는 그게 이렇게 다가오는 게 아니고 잔소리로 아니 잔소리로 받아들이면서 그게 그게 자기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 인지를 못 한다고.
음, 튕겨내는, 음,
자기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안 해.
음, 음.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해줘야 돼.
아, 엄마가 아닌 제삼자가,
응, 다른 사람. 그러니까 엄마가 아마 그래, 이 만약에 엄마가 생각하는 정도가 됐다고 하면 학원이 됐든 학교가 됐든 만약에 학원 안 다니고 혼자서 엄마가 공부하고 있다면 일단 학교는 갈 거잖아.
음, 음, 그렇지.
학교 선생님한테 살짝 부탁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아이의 문제점에 대해서 만약에 글씨나 그러니까 엄마 욕심일 수 있잖아.
음,
우리가 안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니도 인정하고 나도 인정하는 예를 들면 그런 흘리기 때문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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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같이 고치는 게 필요한 거잖아. 근데 엄마 욕심이야.
음.
남들 보기에는 퍼펙트한데 엄마 혼자 욕심이면 <laughs> 그만하면 됐는데 <laughs> 어.
아이고, 어머니, 왜, 예? 어, 잘하고 있는데 왜요?
어, 그렇게 보면 이제 엄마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선생님한테 조용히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필요하겠지.
어, 어, 문자.
아니 뭐 문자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 만약에 학원을 다니고 있는 아이라고 하면 학원 선생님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 거거든.
음, 음,
그러면 이제 엄마가 단호하게 선생님 그냥 만약에 우리 똘똘이가 그렇다 하면 그냥 울어도 괜찮으니까 좀 야단 좀 쳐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셔야지.
음.
왜냐면 얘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걸로 효과가 어떤 효과가 나오는 거야?
그렇게 했잖아. 그러면은 자꾸 여러 사람한테 그걸 듣게 되면 어 애가 여러 사람 어 내가 뭔가 잘못됐나?
애가? 어,
순간적으로 어느 순간 그게 온다고.
어,
그러면서 어느 순간이 딱 되면 엄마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이 오게 될 수 있거든.
뭐 오늘 선생님이 그럼 뭐?
아니야, 그게 아니고 선생님이 자꾸 해서 자기가 조금 바뀌면서 상황이 바뀌어야 된다고.
어, 어,
엄마 내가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읽으니까 안 보이던 게 보였어라든가. 그러니까 이게 이것 또한 꾸준함이 필요로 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단시간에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야. 사 학년이잖아.
어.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도 벌써 사 년이 걸렸잖아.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근데 사 년 어, 본의 아니 어, 만들어졌는 것이니까 고치는데도 그 정도의 시간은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본의 아니게 그런 습관이 만들어져 왔으니,
근데 가만 앉아서 기다리면 안 되고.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질문.
음.
이럴 땐 엄마의 지랄 강도가 좀 세도 되나?
아, 돼서 해도 된다. 아니, 그러니까 엄마니까 욕심을 내는 거잖아. 엄마니까. 그러니까 엄마 이때는
데시벨 어디까지?
데시벨?
어,
그냥 엘리베이터 탔을 때 좀 민망할 정도?
그래도 되나?
아니, 아니지. 왜냐면, 근데 이건 엄마가 용납을 못 하겠잖아.
기다려주나? 엄마 입장에서?
엄마 입장에서 내 새끼인데 엄마가 용납이 안 된다는 거잖아.
어, 그건 엄마 욕심, 엄마 기준이잖아.
아니, 근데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건 엄마 기준이지만 지금 엄마 기준이어도 된다.
어, 어,
엄마가 소유욕을 가져라는 뜻이 아니고 지금은 엄마가 핸들링을 할 수 있는 범위 내잖아.
아, 아,
초등학교 사 학년이니까. 엄마가 봤을 적에는 이 정도의 문제는 풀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잖아.
음,
내 아이가.
음.
근데 대도 안 한 걸 자꾸 틀렸다는 얘기잖아.
애 보고 미분 풀어라 걔가 못 풀어서 그, 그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건 아니니까. 그때는 지금 이게 잘못을 인정해 주는 게 필요로 하다고.
아,
그런데 여기서 얘기했잖아.
음,
그게 엄마만 계속하면 안 된다고. 그게 온 집안 식구가 다 대동해서 이 말이 아니고 그냥 선생님이, 그러니까 엄마가 하면 잔소리지만 선생님이 말하면은 아, 이게 되거든, 애들은.
음, 음, 그렇지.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별거가 될 수 있다고. 선생님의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좌우했어요.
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지.
그런 게 약간의 동기부여라는 게 어릴수록 생각보다 왜 애들도 차 타면은 뭐 했는데 엄마 우리 선생님이 뭐라 했는데 뭐 이런 말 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자꾸 듣다 보면은 본인도 나도 모르게 아 이게 잘못됨을 인지를 한다고. 근데 그게 굉장히 무서워.
음,
그게 말의 힘이라는 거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제일 포인트는 일단은 이제 뭐 예쁘지 급한 성격을 고치겠어요. 성격을 고치고 이건 힘들니까 말하는 수학을 해야 된다고. 내가 인지하는 수학을 해야 돼. 그러니까 네가 어디 틀렸는지 찾을 수, 지금은 찾을 수 있다고.
음.
사 학년이니까 아직, 아, 아, 그리고 얘가 찾았는 거를 엄마가 이야기해 줄 수 있다고.
아직, 아직이니까. 어.
사 학년이니까.
그 엄마가 왜, 그리고 어디,
응, 응. 님 어디가 틀린 것 같노? 뭐 이런 거.
어떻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야 되겠네.
그렇지. 엄마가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면 아이도 처음엔 짜증 내겠지.
어, 어, 음,
처음엔 짜증 내지만 그 또한 그게 메타인지가 되는 거야. 딴 게 메타인지가 아니고.
음,
그러니까 보통 내가 애들한테 중고등학생들한테 얘기할 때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문제 다 풀었어.
음,
이번 기말에도 일 번 내가 딱 봤는데도 어 이거 만 답이 이상한 거 아니야? 나도 극할 정도였거든.
어,
근데 세상 인수분해가 틀렸는 거야. 근데 지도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이 그날따라 사가 되는 방법이 없어.
어, 어,
왜 우리도 그렇잖아. 너 뭐 잃어버렸어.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 뭐 한 개 득 튀 나오는 그런 느낌 있잖아.
마치 결혼할 때 그런 느낌이네.
아니, 그게 그런 느낌이 있다고.
어,
근데 그거는 그냥 우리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거든. 그러면 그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있을까요? 라고 내한테 질문을 하면 말하라고 하거든.
어, 말로 지키라고?
그러니까 한 줄 적어 놓고, 어, 어떻게 풀지라는 고민을 하고, 그 다음 줄에 넘어가라고 얘기하거든.
어,
그게 공부할 때 하는 거라고.
어, 어,
근데 그거는 이제 고학년들한테 대한 솔루션이 되는 거고, 얘는 지금 저학년이잖아. 얘는 고- 초등학생 아이가.
응.
그러니까 그런 솔루션들이 적당, 적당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학년별로 그렇게 달라.
어, 그리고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음,
이런 경우, 아, 이거, 이거 소개를 안 했는데, 틀린 거를, 어, 금방 잘 고치는데, 한 번 더 풀려, 풀려 보면, 틀렸는 건 맞고, 맞은 거는 <laughs> 틀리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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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 그, 그러니까 그 말을 지금 했잖아. 얘가 지금 제대로 인지를 못한다고.
아, 그런 거야?
만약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객관식에서 삼 번 틀렸어.
아, 어,
그럼 엄마 눈치 보고 사 번이거든.
어, 어.
그럼 맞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말하는 수학을 해야 된다고. 너 어디가 틀렸니?
아, 어려, 좀 저학년일수록, 초등학생일수록,
어, 어. 어, 저, 그러니까 왜 요즘에 티처스나 뭐 어디 보면 전부 다 보드 갖다 놓고 문제 풀어라 하잖아.
왜 그렇게 생각했어?
어. 그 왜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는 건 내가 그 문제를 알고 있다는 거야.
어, 어, 그건 티처스에서 정승재 선생님이, 응,
아니, 그래, 뭐, 그거는 정승재 선생님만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응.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게 설명할 줄 알아야지 내 거가 되는 거라고.
풀 설명할 줄 알아야지 아는 건다. 어,
근데 얘가 지금 이게 퐁당퐁당이라는 거잖아. 그 말은 아직까지 개념이 덜 잡혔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눈치과 센스가 있는 걸 수도 있다고 좋게 해석하면.
음, 뭐, 음,
그러니까 반드시 필히 어렸을 때부터 끊어 읽기 하면서.
음, 음,
근데 이게 잘하면 국어도 잘한다. 영어도 당연히 영, 영어도 잘할 수밖에 없다.
음, 아, 영, 영, 그렇지.
직독직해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수학 잘하는 애도 국어 잘하고 국어 잘하는 애도 과학 잘하는 거지.
그렇겠다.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어머님들이 조금은 고쳐주려고 애를 쓴다고 하면, 어, 그러니까 천천히 제대로 수학은 항상 신속과 뭘 원한다 겠노?
음, 정확.
어, 정확. 근데 여기에서 신속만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걸리는 걸 수도 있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도에 맞춰야 돼.